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아, 올해 밭자리에서 나온 단엽 산반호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지기지. 이거 하나는 판매되고 지금 세 개는 이제 제가 종자로 키웁니다. 자, 이거는 단엽종의 산반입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부가 나왔습니다. 자, 이거는 어, 라사지가 쭈글쭈글하게 들은 데다가 산반하고 산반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근데 이, 이렇게 보시면은 무늬 보이십니까? 이 라사지도 막 쭈글쭈글한 데다가 어, 산반도 있고 산반호도 있고 그렇습니다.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여기에 요 세 가부가 어, 같은 자리 밭자리 난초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어, 자, 뭐 이 정도가 있으면은 뭐 올해 산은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송이나 부지런히 따로 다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도 이만큼 이제 아홉 촉 있습니다. 자, 자, 산행하실 때 모두 대박 나시고 어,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자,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